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TV의 꾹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아이스크림을 좋아하십니까? 이 꾹TV 같은 경우에는 어렸을 적에 아이스크림이 굉장히 많이 먹었었는데 그때만 해도 아이스크림 종류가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대표적으로 스크류바, 바밤바, 죠스바, 빠삐코, 아만나, 비비빅. 왜 이렇게 많아? 그리고 이제 뭐 콘 아이스크림, 약간 고급 아이스크림이죠. 콘 아이스크림은 브라보콘, 더블 비앙코 요런 거 이제 사게 되면은 친구들이
와, 너 진짜 비싼 거 먹는다. 나 한 입만 주라. 딱 한 입만.
해가지고 한 입 주고 또 다른 친구가 와가지고 또 주고 결국에는 저는 껍데기만 핥아먹고 있고 뭐 그런 안 좋은 추억이 있네요.
한 입만, 한 입만 해가지고.
아무튼 옛날에는 아이스크림 종류가 이제 거기서 거기였는데 요즘에는 진짜 아이스크림도 발전을 해가지고 굉장히 다양한, 엄청나게 다양한 아이스크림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이름하여 편의점 신상 아이스크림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아주 낱낱이 아주 솔직하게 어떤 맛이 나는지 아주 디테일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편의점 신상 아이스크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출발! 꼬고리. 자, 첫 번째로는 곰표 아이스크림입니다. 요즘에 이제 별의 별거에 다 곰표가 붙어서 나오더라고요. 뭐 가방, 티셔츠, 그리고 뭐 이제 아이스크림까지 이제 곰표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한번 뜯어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자, 요런 느낌입니다. 아, 콘 아이스크림은 이게 참 고급스럽죠. 위쪽에 이렇게 초코랑 뭐 견과류 같은 건가요? 견과류 같은 게 이렇게 아주 갈갈이 갈려가지고 아주 그냥 맛있게 이런 식으로 뿌려져 있고요. 그다음 밑에는 역시나 소프트 아이스크림 느낌으로다가 우유 아이스크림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한번 맛을 볼까요? 바닐라 아이스크림 같은 그런 맛이고요. 위에 초콜릿도 사실 그냥 초콜릿 맛이에요. 그리고 뿌려져 있는 견과류도 그냥 견과류 맛. 그냥 평범한 약간 소프트 아이스크림, 바닐라 아이스크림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요 끝에 아직도 요즘에 초코 있나? 와, 뭐야! 초코가 여기까지 있나봐. <laughs> 야, 이거 끝에 맛있잖아. 이건 참을 수 없잖아요, 여러분. 이건 먹어야지. 에이. 한마디로 표현을 할 수 있겠네요. 이 곰표 아이스크림 같은 경우에는 기본기에 굉장히 충실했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맛은 아주 기가 막히네요. 자, 다음으로는 It's 죠스바 and 폴라포입니다. 자, 일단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laughs> 메론 먹은 조스바입니다. 어? 이야, 모양 그대로인데요? 아, 약간 초록빛깔 도는 거 보이세요, 여러분들? 자, 한번 베어물어보죠. 오, 왜 이렇게 쫀득쫀득해? 와, 누가 장난친 것 같죠? 고추냉이 몰래카메라 하려고 안에다 고추냉이 채워놓은 것처럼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아이스크림 자체가 굉장히 쫀득쫀득합니다. 이거 보이세요? 이게 약간 찐덕찐덕한 그런 느낌이에요. 이게 꼭다리 튀어나온 거 보이시죠? 이 꾹TV 같은 경우에도 메론 아이스크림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리고 과일도 메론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 메론 향을 너무 좋아하는데 이 메론 향을 진짜 너무 잘 표현해 놓은 것 같아요. 이건가 보다. 메론 밑에 여기 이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요 맛이 나네. 저는 기존 조스바랑 이거랑 있으면 개인적으로 이걸 사 먹을 것 같아요. 메론 먹은 조스바를. 이야, 괜찮하네요.
자, 그 다음은 수박 폴라포입니다. <laughs> 포도 맛을 이길 수가 있을까요? 오, 일단은 아래 수박 색깔로다가 이런 식으로 지금 빨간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와, 요거 맛있잖아요. 요거 아시죠? 여러분들 인정하시죠? 요거 시럽 모인 거. 와, 꼭 있어. 폴라포에 꼭 있는 부분이거든요. 엑기스죠, 엑기스. 이 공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뭐야 이거! 와, 이거 진짜 맛있어요. 그 수박 먹다 보면은 수박 계속 먹다 보면 밑에 국물 생겨갖고 국물 딱 떠먹는 거 있죠. 약간 심심하면서 그런 수박의 그런 엑기스들이 딱 입에 다 넘어오잖아요. 그걸 모아서 얼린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이 폴라포만의 그런 알죠? 얼음 알갱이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아삭 아삭 아삭. 자, 다음으로는 이 졸음사냥에, 이게 원래는 이제 더위사냥이죠. 더위사냥이 이제 원조인 것 같은데, 더위사냥 말고 이제 졸릴 땐 졸음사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맛이 왜 졸음사냥인가 했더니 에너지 드링크를 얼린 것 같아요. 이게 효과가 있는 건가? 아, 진짜로 들어가 있네. 이거 보이세요 여러분들? 카페인이 진짜로 들어가 있습니다. 진짜 에너지 드링크처럼. 와, 이거는 사실 진짜로 <laughs> 에너지 드링크를 자주 먹는 사람들, 근데 이번엔 좀 색다르게 좀 얼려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딱 맞는 아이스크림인 것 같아요. 요거는 조금 호불호가 있을 것 같다. 이게 결론이네요. 나름 괜춘하네요. 자, 다음은 떡또아 and 브라보 콘입니다. 브라보 콘 같은 경우에는 이 친구는 이제 맛이 쑥 and 팥이라고 적혀있습니다. 뭐 쑥? 자, 한번 뜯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자, 요런 색깔입니다. 약간 민트 느낌이 나죠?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팥이 요런 식으로 들어있네. 약간 팥 시럽이 들어있는 거래요. 시럽. 위에는 아주 고소한 꿀땅콩이 요 위에 이렇게 아주 쏙쏙 박혀있고요. 냄새가 팥이야. 진짜 팥인데? 오. 솔직히 말씀드려야 되니까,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TV 스타일은 아닙니다. 근데 이것도 참 잘한 거예요. 이게 쑥 냄새를 진짜 정확하게 표현을 했네. 그럼 맨 밑에는 어떻게 됐지? 이거 여기를 초코로 해놨을까요? 아, 여기 끝에는 그래도 초코로 해놨네. 아무튼 요 브라보 쑥앤 팥은 호불호가 굉장히 강할 것 같다. 이렇게 평가를 내릴 수 있겠네요. 이국TV는 그냥 브라보 하얀색 아니면 초코 맛으로 사먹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구독, 좋아요, 찡긋.
자, 그 다음은 이제 떡또아인데, 와, 이거는 찰떡 아이스인가 그거네. 그거랑 이게 빵또아죠. 빵또아랑 섞은 것 같아요. 그래서 떡또아라고, 맛은 흑임자 맛이라고 적혀있네요. 흑임자. 자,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오호, 자, 요런 느낌. 요거는 흙 묻은 돌멩이 넣어놓은 것 같아. 여기에 약간 인절미 같은 걸 묻혀놓은 것 같아요. 먹어보도록 하죠.
오, 맛있어. 흑임자 맛이 엄청나게 강하게 나요. 아이스크림 색깔 보세요. 우와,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이스크림 색깔이 거의 시멘트. 그리고 겉에 떡이 이제 찰떡이죠. 찰떡이 굉장히 얇게 들어가 있습니다. 얇게. 그래갖고 아주 쫀득쫀득하면서 흑임자 향이 확 나요. 아, 이게 빵또아가 아니네. 떡 그리고 또 아이스크림. 그래서 떡또아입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떡또아랑 찰떡 아이스랑 있으면은 이꾹TV는 찰떡 아이스를 <laughs> 먹어요. 만약에 찰떡 아이스가 없다 그럼 떡또아를 사도 아쉽지 않을 정도의 맛이긴 합니다. 너무너무 맛있고 별미네요. 따봉! 자, 다음으로는 이 스피아민트 바입니다. 아니, 스피아민트 바, 이거는 사실 이거 뭔지 아시죠 여러분들? 껌이잖아요, 껌. 옛날에 광고 기억나십니까? 스피아민트, 추시프라시, 스피아민트, 껌이라면 역시 롯데껌. 껌산 느낌으로다가 요런 아주 껌 그 종이 그대로 이렇게 표현을 해놔죠. 한번 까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오! 자, 일단은 그냥 이거 그냥 아이스크림이에요. 그냥 막대기 반데. 자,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거네. 약간 어떤 맛이냐면은 스피아민트 껌 있죠? 그 단물을 모아서 모아서 얼린 맛이 납니다. 뭐 아무튼 뭐 나름대로 괜찮긴 하지만은 뭔가 그런 껌이라는, 스피아민트는 껌이다라는 그런 고정관념 때문에 호불호는 있을 것 같네요. 꼬고리. 자, 마지막으로 이 멘붕어 싸만코입니다. 자, 이 친구는 이제 멘붕어 싸만코라고 해가지고 일단 이 붕어빵이 새빨개지고 지금 울고 있는 모습이 있습니다. 아주 서럽게 울고 있죠. 그래서 이게 왜 이렇게 울고 있나 했더니 불닭 소스를 먹은 매운 아이스크림. 와, 우리나라는 진짜 맵부심이 살짝 있잖아요. 그래서 <laughs> 매운 음식들 인기가 많은데 매운 아이스크림까지 나와버렸네요. 일단 불닭 소스 하면은 굉장히 맵잖아요. 근데 여기 지금 불닭 소스가 5%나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매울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일단 한번 내용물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자, 요런 모습입니다. 와, 진짜 빨개. 나 매워요 하는 것 같아요. 팥인가? 뭐가 이렇게 쏙쏙이 박혀있고 아주 맛있는 이제 소프트 아이스크림이 이런 식으로 박혀있네요. 어허라, 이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운 아이스크림이라. 음? 안 매운데? 잠깐만. <laughs> 매워. 맵구나. 와, 이거 맵다. 참고로 이 꾹TV는 맵찔이죠. 맵찔이기 때문에 매운 거를 더 극한으로 느끼기 때문에. 근데 엄청 맵다. 막 완전 매워서 못 삼겠다. 불닭볶음면처럼 그런 수준은 아니에요. 그리고 되게 특이한 게 숯불 향이 나요. <laughs> 숯불향이 나면서 되게 달큰달큰달큰달큰하고 팥의 그런 약간 고소하면서 달큰한 그런 맛이 올라오면서 소프트 아이스크림의 그런 아주 고소한 맛이 또 올라오면서 갑자기 혀에 매운 걸 살짝 묻힌 듯한 그런 느낌이 납니다. 완전히 맛이 없거나 극혐이진 않는데요, 여러분들? 이게 전혀 안 어울릴 것 같은데 너무나 생각보다 잘 어울립니다. 그래서 조금 놀랬어요. 사실 사 먹진 않을 것 같은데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와 이거 별미다 이렇게 해가지고 사드실 것 같긴 했습니다. 혀가 말리네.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씩 드셔보시는 것도 괜찮하겠네요. 자, 아무튼 오늘 이렇게 여러가지 편의점 신상 아이스크림, 병맛 아이스크림들을 한번 먹어봤는데 원래 기존 아이스크림보다 굉장히 맛있는 아이스크림도 상당히 많이 나온 것 같아가지고 이꾹TV가 오늘 조금 호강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만족스러운 그런 리뷰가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아무튼 여러분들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혹시나 사드실 분들은 이꾹TV의 리뷰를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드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이꾹TV는 다음에 더욱 재밌는 영상을 들고 찾아오도록 하죠. 그럼 안녕.